자, 3단원 대화문 내용입니다. 자, 빨간 펜 들고, 기본 빨간 펜 들고 우리가 한번 해볼게. 자, 지금 A와 B의 대화가 있죠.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너는 무엇을 원하니? 내가 하는 것을. 그 무슨 말이야? 내가 무엇을 하길 원하니? 그래서 원하는 행동을 묻는 표현인 것이고, 이에 대한 답변으로 자, 제발 놓아줄래 옷을 상자 안에 일단 이런 대화가 있습니다. 자, 가장 이제 중점적인 표현은 뭐냐? 자, 이제 얘와 얘 두 가지가 이제 바꿨을 수 있는 표현이 되는데 첫 번째부터 봐봐. What would you like to? 자, 무엇을 너는 하길 원하니? 라고 하고 자, 마찬가지. 자, 너는 무엇을 원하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 자, 그리고 조금 더 완곡한 표현으로 이 두 가지가 지금 나와져 있는데 좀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do you want to? 너는 이러이렇게 하기를 원하니? 또 would you like to? 자, 너는 또 무엇을 하기 원하니? 자, 같은 형태로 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이제 이 지점에서, 이 부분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쌤이 형광펜 잡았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을 봐봐. 자, what do you want? 목적어가 나오고, 자, to부정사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제 이렇게 물어봤을 때, 자, 물어봤을 때 할 수 있는 답변이 중요한 거야. 자, 요렇게. 자, 얘가 지금 답변이 됩니다. 자, 이를테면 얘가 질문을 이렇게 던지면, 자, 답변으로 하는 거지. 너 내가 뭘 해주면 좋겠어? 라고 이제 답변할 때, 자, 나는 원해. 너가 이런 이런 행동하기를. 그래서 이게 목적격 보어인데 to부정사 형태로 물어본 대로 이런 형태로 답변하는 게 자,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혹은 또 다른 답변 버전 1. 자, 버전 2는 자, 제발 이렇게 해줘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나올 수 있는 표현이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도움을 제안하는 표현. 자, may I help you? 혹은 can I help? 도와드릴까요? 자, would you like some help? 어떤 도움을 당신은 원합니까? 자, 있습니까? 어떠한 것이 that I can help you? 너를 도울 수 있는 뭔가가 있나요? 자, 그 다음 너는 도움이 필요하니? What can I do for you? 자, 무엇을 내가 널 위해 할 수 있을까? 그런 거. 자, 밑에 이제 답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가볍게 또 여러분들이 써보기를 바랍니다. 가리고 한번 써보세요. 자, what do you want me to do? 자, what do you want까지 쓰고 목적어 따라 나온 다음에 이 목적격 보어 쓴 점 요거 포인트 살려서 쓰세요. 자, 다음 가봅니다.
자, 이번에 다시 빨간 펜으로 잡아볼게. Make sure you lock the door. 자, 반드시 문을 닫아. 하니까 okay, I will. 알겠어요. 제가 그럴게요. 자, make sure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자, 이건데 상대방이 어떤 일을 잊지 않고 꼭 할 것을 당부할 때. 자, 쓰는 표현으로 자, 대답은 okay, I will. 네, 그렇게 할게요. 혹은 문제 없어요. 하겠다라는 거지. 자, make sure는 자, 확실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알겠지? 그래서 해석을 두 가지로 보는데 확실하게 해라 라는 의미 혹은 반드시 뭐뭐 해라 이런 해석으로 된다는 거야. 자, 또 한 가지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be sure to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다만 얘는 지금 주어 동사가 이렇게 따라 나오는데 얘는 이렇게 동사만 이 자리는 나오게 된다 하는 점. 다음 문장. 상대방에게 할 것을 잊지 말아라, 할 것을 기억해라 라고 할 때, 자, 또 don't forget to가 나올 수가 있고, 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 remember to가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는데, 자, 여기 혹시 ing가 나오고 여기도 ing가 나오면, 자, 이거는 했던 것을, 할 것이 아니라 한 것을 과거의 해석이 되는 거야. 이 상황에는 맞지가 않지. 한 것을 기억해라. 너의 과거를 기억해라니까 여기서는 맞지가 않다. 자, 그럼 대체할 수 있는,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보세요. 자, 반드시 뭐뭐 해라. 자, 같은 의미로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잊지 마라 혹은 기억해라. 자, 같은 건데 여기 to가 쓴다는 점 중요하다. 자, 이거 문제 풀어보세요. 자, 좋습니다. 이제 대화문에서 보도록 할게. 자, what are all these books and books for? 자, 이게 이제 주어야. 자, 모든 이 박스와 책은 무엇을 위한 거니? 자, 나는 쌓고 있어. 책을, 자, donation은 기부 센터를 위해서. 자, can you give me a hand? 자, give me a hand는 자, 숙어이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뭐뭐를 돕다라는 뜻인 거야. 자, 이거를 그래서 나 좀 도와줄래? 라고 이제 해석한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 다시 위로 갑니다. 물론이야. What do you want me to do? 자, 요거 이제 핵심 표현 나왔지. 자, 너는 내가 뭘 하길 원하니? 자, 이게 이제 그 시험 문제에 나올 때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 What do I want you to do? 요게 이제 주어랑 목적어랑 바꿔버린 거거든. 자, 너는 뭘 원하니까 물어보는 건데 내가 뭘 원하니? 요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잘 구분해서 하도록 바랍니다.
자, 다음 문장. 그러면 써줘. 자, 주소를 상자 위에. 문제 없어. 그렇게 얘기를 하죠. 밑에 풀어보세요. 자, enjoy the concert. 자, 다음 대화문입니다. 콘서트 즐기세요, 엄마. 알겠어. 나는 그럴게. 자, 고마워. 너의 저녁 식사가 테이블 위에 있어. 자, 좋아요. Don't worry about it. 걱정하지 마세요. 하고 핵심 표현. 자, 반드시 삐리리 하세요. 반드시 뭐뭐 해라라는 거고 여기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지. 자, 반드시 강아지 밥을 먹여. 너가 식사한 이후에. 알겠어요, 엄마. 자, 엄마는 이제 가야 해요. 아빠가 기다리는 중입니다. 차에서. 자, 그렇게 또 밑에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대화문 가볼게. What is this mess? 자, mess는 엉망이라는 뜻이야. 자, 이 엉망인 상태 혹은 엉망이 뭐야? 자, 나는 굽는 중이에요. 자, 쿠키를. Why are you baking? 너는 왜 굽는 중이니? 매우 많은 쿠키들을. 자, 그것들은 자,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자, 쿠키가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 자, 그리고 nursing home이라는 표현은 양로원이라는 뜻입니다. 양로원을 사람들의 돕기 위한 것입니다. That's nice of you. 그거 참 너 친절하구나. Can you give me hand? 자, 요거 이제 중요 표현이죠. 자, 이 뜻 뭐였어? 도와줄 수 있니? 자, 이렇게 can you give hand가 자, 도와줄 수 있니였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Can you do me a favor? 자, favor이라는 표현이 부탁, 호의라는 뜻인데, 자, 너가 나에게 호의를 줄 수 있니? 라는 뜻인 거지. 자, 얘도 이걸 혹시 I로 바꾼다거나 하지 않도록 요 관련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물론 이제 이어갑니다. 대화문. What do you want me to do? 자, 내가 다시 너는 무엇을 원하니? 내가 하는 걸 뭘 원하니? 그러니까 놔줘. 자, 쿠키를 자, 선물 상자에 자, 세 쿠키 각 상자마다 세 개의 쿠키야. 알겠어. 얘기합니다. 자, 다음 대화문입니다. 안녕, 나는 민수야. 나는 여기에 있어. For volunteer work. 봉사활동 위해 여기에 있어. 자, 와줘서 고맙습니다. 자, 민수. What do you want me to do today? 자, 요것도 표현. 당신은 내가 뭘 하기를 원합니까? 라고 하고, 자, 이것을 해줘. Please 쓴 다음에 동사 원형 쓰고 있죠. 자, 강아지의 목욕을 시켜줘. Okay, is there anything to keep in mind? 자, 이렇게 수식인데, 자, 숙어가 하나 나옵니다. Keep in mind는 마음에 보관하다, 그러면 명심하다라는 뜻이야.
자, 마음에 보관할, 그러니까 명심할 어떠한 것이 있나요? 그래. 자, make sure. 자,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뜻이었고 뒤에 주어 동사 따라 나온다고 했죠? 자, 반드시 털을 먼저 빗어줘. 자, 오케이, I will. 네, 좋아요. 그럴게요. 이런 내용 밑에 풀어보시고. 자, 일단은 쌤은 다 수업은 할 겁니다. 혹시나 이거는 정확하게 안 나온다는 걸 알면 넘어오는 거는 괜찮아. 자, what are you doing? 너는 뭘 하고 있니? 저는 쌓고 있어요. 나의 내일의 이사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니? 요거 중요 표현. 물론이지. What do you want me to do? 너는 내가 뭘 하길 원하니? 하니까 자, 의자를 밖에 옮겨줘. 이렇게 대답으로. 자, 문제 없어. 자, 밑에. 자, hello class. 안녕하세요, 반. 여러분, 자, 만드세요. 자, 네 명의 사람의 그룹을 그리고 자, 앉으세요. 식탁 주변으로. 자, 오늘 우리는 뭔말 예정이다라는 뜻이고 만들 예정입니다. 베이컨과 계란 샌드위치를. 자, keep in mind. 아까 나왔던 표현이죠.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두 개의 규칙을 우리 수업을 위해서. 첫 번째, make sure. 반드시 자, 너는 씻어라. 너의 손을 시작하기 전에. 두 번째, 조심하세요. 칼을 쓸 때. 좋습니다. Let's start. 시작하자. 자, 다음. 자, it's time to go home. 자, 시간입니다. 집에 갈 시간입니다. 네. 자, make sure 또 나오죠. 자, 반드시 너는 잠그세요. 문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른 어떤 게 있나요? No, that's it. 아니요, 그게 답니다. See you tomorrow. 내일 봅시다. 이렇게. 자, 또 갑니다. 자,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What can I do for you? 자, 이거 이제 도움을 주려고 할 때. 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안녕. 자, I'm here for the volunteer work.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에 봉사활동을 위해 있습니다. 자, oh, you must be Tony. 자, 너가 토니임에 틀림없구나 라고 이제 추측하고 있죠. That's right. 그게 맞습니다. What do you want me to do today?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너는 내가 뭘 하기를 원합니까? 하니까 please read. 자, 제발 읽어줘. 이 책을. 자, for the blind. 자, 이거는 이제 눈이 먼 사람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자, the 플러스 형용사가 나올 때 자, 뭐뭐 하는 사람들이란 뜻으로 자, 복수로 쓴 점이 중요합니다. 자, 눈이 이 좀 먼 사람들을 위해 이 책을 읽어줘. In recording room. 자, 뭐 녹음실에서. 문제 없어. Should I go in now? 이제 들어가도 될까요? 자, 하니까 그래. Please go. 들어가 7번 방으로. 자, 알겠습니다. Is there anything to keep in mind? 반복적으로 나오죠, 또. 명심할 무언가가 있나요? 이거 의문문일 때 something 쓰면 안 되죠?
Something은 안 되는 거다. 자, 네. Make sure 반드시 너는 읽으세요. 느리게 그리고 명확하게. 자, I will do my best. 이건 최선을 다하다. 네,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렇게 또 있나요? 마지막. 자, what do you want to do? 자, 요건 약간 스펠링이 다르지. 자, 너는 뭘 하고 싶니? 자, 너가 하길 원하는 걸 물어봤어. 그치? 아까는 자, 너는 내가 뭘 하길 원하니? 해가지고 여기 목적어가 me가 들어갔었는데, 자, 여기 목적어가 들어갔었는데 이 경우는 이게 지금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뭘 원하냐? 나는 원해요. 영어 가르치기를 아이들에게. 자, 요거 스펠링 잘 확인하고 구성 봐서 이제 해당하는 문제 풀 겁니다. 자, 좋습니다. 자, 수고했어.